뜨끈한 국물이 생각날 땐 이거 한번 만들어 보세요. 후루루 먹기 좋게 뼈 없는 순살감자탕 만들었는데 이렇게 한 그릇 뚝딱 해치우네요. 우선 돼지고기 앞다리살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고 넉넉한 냄비에 물과 시판용 사골육수 아무거나 한 팩 넣고 끓여줍니다. 그리고 끓어오르면서 떠오르는 거품은 걷어주고 고기의 잡내 제거를 위해 맛술과 생강가루 약간 넣은 뒤 중불로 줄이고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끓여줍니다. 그동안 시래기나 얼갈이는 소금 살짝 넣은 물에 데친 뒤 찬물에 헹구고 여기에 된장, 고추장, 다진 마늘, 액젓, 고춧가루를 넣고 양념하고 이제 푹 끓인 고기에 얼갈이와 감자 넣고 이십 분 정도 끓이는데 이십 분 뒤 마무리해도 되고 만약 더 끓이고 싶다면 물이나 사골육수를 더 추가하고 마지막에 양파와 파, 깻잎을 넣고 들깨가루 세 스푼 넣은 뒤 뚜껑 덮어 이십 분 끓여주면 뼈없는 순살감자탕 완성이죠.